네, 큰동생들 안녕. 네, 이번 오늘 컨텐츠는 우리 큰동생들이 옷을 평상시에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한번 같이 보면서 피드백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정말 우리 키작남분들 중에서도 옷을 잘 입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룩 순서는 이렇게 일찍 보내주신 우리 큰동생부터 먼저 진행하도록 하고요. 혹시 자기가 컨텐츠에 나오고 싶거나 혹은 다른 큰동생들의 피드백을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더보기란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한번 보러! 네, 우리 첫 번째 큰동생은 김땡우 큰동생. 이분은 네, 키 162cm에 <laughs> 53kg이라고 합니다. 네, 이분은 FWSS 두 가지 모두 다 보내주셨는데요. 일단 스타일을 보면은 미니멀 스타일과 스트리트 스타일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개성도 뚜렷하게 있으시고요. 딱 봐도 잘 입은 게 보이시죠? 여름에 쇼츠를 고를 때 우리 키장남은 이렇게 무릎 살짝 위에 올라오는 쇼츠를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비율을 살리기 위해서 긴 양말을 택하셨었으면 스니커즈로 가셨어야 할 코디를 미니멀 룩의 정석처럼 페이크 삭스에 더비 슈즈를 매치해주신 게 옷 입는 센스가 수준 이상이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솔직히 뭐라고 김땡우님은 패션에 있어서 제가 피드백을 드리는 것보다는 우리 큰 동생분들도 이렇게 입어주셨으면 하는 코디이네요. 여기 액세서리를 메탈 카시오 시계를 착용해줌으로써 마무리로 끝낸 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스트리트 패션으로 코디를 하신 사진인데요. 아주 힙한 느낌이 물씬 풍기죠. 일부러 올검을 연출하시려고 이렇게 색감 코디를 잡으신 것 같아요. 거기 신발 브랜드를 23.65를 신어주셨는데, 여기는 특히 디자인도 이쁜데다가 무엇보다 우리 키장남들에게 안성맞춤인 어글리 슈즈나 키높이 슈즈를 많이 취급하고 있는 브랜드이죠. 다른 큰동생들도 이렇게 참고해주시면 좋을 브랜드예요. 여기에 올검으로만 매치했다면 너무 무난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액세서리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셔서 어색하지가 않네요. 제가 여기에 한 가지 더 추천을 해드린다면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이렇게 G쇼크 브랜드의 시계를 같이 착용해주시면 코디의 완성을 더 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부터 우리 김땡우님이 구독자님, 오, 잘 입으세요. 좋아 좋아. 그리고 우리 두 번째 큰동생 김땡현 큰동생입니다. 키는 160에 몸무게 58kg이고 나이는 22살이시네요. 평상시에 저한테 댓글도 많이 달려주셔서 되게 감사한 분이에요. 네, 우리 김땡현 큰동생님은 총 3가지 룩을 보내주셨는데 보내주신 룩을 보면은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시는지 딱 보이더라고요. 첫 번째에서는 오버핏 셔츠로 무난하게 입어주셨네요. 깔끔한 룩이라고 딱히 뭐라고 피드백 드릴 부분은 없어 보이는데, 지금 여기 반팔티에 글자 프린팅이 들어간 걸 보았을 때 하얀색의 에코백과 시원한 샌들을 같이 매치를 해주시면 더욱더 좋은 룩을 완성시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티셔츠를 무지티로 가셨다면 에코백이 아니라 토테백으로 들어줌으로써 미니멀로 완벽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룩은 레이어드나 트렌디한 이런 니트 베스트를 매치해주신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 바지 핏이 뭔가 조화가 안 맞는 듯한 느낌이에요. 슬랙스 통을 조금 더 와이드한 실루엣으로 가져가시고 검정색 샌들을 같이 매치해주시거나 쪼리도 괜찮을 것 같고요. 가방은 미니백을 들어주면 아주 깔끔하게 완성되는 코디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세 번째는 일단 바지가 굉장히 소화하기 힘든 패턴의 바지네요. 이 바지를 굳이 매치해서 포인트를 주고 싶으시다면 상의는 무지티 한 장만 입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아니면 약간 오버핏 실루엣의 흰색 와이셔츠를 빼입한 다음에 앞에 단추를 풀고 미니백으로 아주 가볍게 포인트를 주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저 같으면 이 바지 대신에 바지를 린넨 쇼츠로 가져가고 신발은 이렇게 뉴발 993이나 574를 신어주고 메신저백으로 마무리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코디일 것 같네요. 네, 우리 김땡현 큰동생분은 지금 요즘 유행하고 있는 트렌디한 패션들을 접목시켜서 많이 시도를 해보시는 게 보여서 패션에 참 관심이 많으신 분인 것 같네요. 여기 그냥 간단하게 액세서리만 조금 더 추가해 주셔도 어디 가서 옷 못 입는다, 트렌디 모른다라는 소리는 안 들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세 번째 우리 큰동생은 김땡서 큰동생님, 키 165cm, 나이는 19살이시네요. 이분 되게 옷 잘 입어. 잘 입더라고요. 요즘 학생들이 다 이렇게 잘 입나? 옷을 입을 줄 아는 분 같아요. 딱 남친룩의 정석, 깔끔함을 보여주죠. 이게 바다에 놀러 갔으니까 쪼리 딱 신어줬고 에어팟을 이렇게 키링에 걸 정도면 나 어느 정도 패션 안다 하는 분이거든요. 벨트도 약간 보이게 매치해줌으로써 상의와 하의를 딱 구분을 해주고 다리 실루엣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가는 아주 정석적인 코디를 입어줬고, 이거 두 번째 룩 이건 FW 옷이긴 한데 니트랑 추리닝 간단하게 입어줬고, 여기 뉴발란스 제가 보기엔 327, 제가 사랑하는 신발을 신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뉴발 327에 궁금하신 분은 여기 링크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자기 핏을 잘 아시는 우리 큰동생 같아요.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혹시 이거 디네댓 후드티인가? 아님 말고 all black 코디에서 너무 무난하지 않게 레이어드를 딱 해줘서 이쁘게 코디를 잘 해줬고, 여기에 볼 캡을 써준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얼굴도 귀염상에다가 옷도 깔끔하게 입으셔서 인기도 많을 것 같고, 액세서리도 센스있게 잘 착용을 해줬고, 특히 우리 큰동생은 피드백 드릴 게 없이 잘 입으시네요. 근데 얼굴을 이렇게 보니까 조금 더 캐주얼이랑 스트리트하게 입어도 분명 잘 어울릴 얼굴상이거든요. 특히 이 bucket hat 이런 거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저 믿고 좀 더 과감한 패션을 도전해 보시면은 충분히 소화 가능하실 핏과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신기한 게 이렇게 사람 얼굴을 딱 보면은 어울리는 게 딱 옷 스타일이 딱 생각이 나요. 그 능력인지 아니면 흠잡을 데 없이 잘 입는 우리 큰동생 김땡서 님이었습니다. 네, 우리 그 다음 큰동생은 원땡송 큰동생님의 착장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키는 165cm, 63kg, 나이는 고2입니다. 그리고 뭔가 이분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스타일의 정체성을 확실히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신이 미니멀로 입을 것인지 아니면 캐주얼로 입을 것인지 스트리트를 입을 것인지 아메카지를 입을 것인지, 스타일을 입기 전에 일단 자신이 어떤 스타일로 핏을 입어야 잘 어울리는지 그거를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첫 번째 룩에서 이렇게 연보라색 티셔츠와 연청 와이드를 색감적으로 정말 잘 어울리게 코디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체형이 약간 이렇게 마르신 편은 아닌 것 같은데 하체가 약간 있으신 분들이 어글리 슈즈를 이렇게 신어주신다면 무드는 물론이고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큰 동생 원땡손님이 이 색감에 이 핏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앞에만 넣입을 해주시고 신발은 반스 신발로 차라리 저는 갈 것 같아요. 키 높이를 포기를 하고 반스 checkerboard slip-on 제품을 신어서 아싸리 캐주얼 무드로 가시거나 아니면 반스 old school 블랙 화이트로 혹은 authentic 블랙으로 가시는 게 훨씬 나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가방이 없으면 너무 포인트가 없어서 하얀색 에코백도 같이 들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룩도 all black을 표현하고 싶으셨다면 신발의 색감 포인트를 이렇게 주지 마시고 위에는 하얀색 무디 티셔츠로 넣입을 해서 상하의 밸런스를 잡은 뒤 신발은 아까 말씀드렸던 old school 블랙 화이트로만 신어줘도 기본은 하는 코디인 것 같아요. 여기에 좀 더 완성시키시고 싶으시다면 미니멀 룩에는 꼭 필수적인 이렇게 시계나 팔찌를 꼭 착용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정말 옷에 시계나 이렇게 팔찌 같은 것만 착용을 해줘도 완전 완성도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꼭 여름에는 필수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룩 여기 차라리 여기에는 반팔티만 차라리 앞에 넣입해 주시고요. 쪼리를 신어주고 하얀색 에코백만 들어줘도 어색함은 조금 덜 하실 거예요. 학생분이라 이렇게 금전적인 부담이 되니까 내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팔찌 이거 하나만 착용해 주셔도 이 원땡송님은 팬모달 소리는 안 들으실 거예요. 스타일에 있어서 조금 더 자신감을 가져보시고 지금 입고 있는 상의나 하의를 조금 더 돋보이는 코디를 하고 싶으시다면 신발은 꼭 바꿔주시고요. 액세서리를 추가를 해주시길 꼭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사진을 찍으실 때 조금 더 자신 있어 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오늘 컨텐츠는 우리 큰동생분들 패션을 피드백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이외에 이렇게 컨텐츠에 못 나오신 분들은 자신이 잘 안 나온 사진을 보내주셨거나 아니면 너무 FW 상품만 보내주셨을 경우에는 오늘 컨텐츠에서 제가 달아드리지 못했어요. 오늘뿐만 아니라 추후에도 계속 피드백 컨텐츠는 이어나갈 거니까 SS 코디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다음 컨텐츠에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가 입을 수 있는 옷만 추천해드리는 키작남의 그녀 현킴이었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이런 키작남은 없었다. 키작남의 그녀, 현킴.